오! 약간 좀 이상한데. 짠! 오늘은 타투 받으러 가는 날. 오! 타투를 받기 위해서 옷을 이렇게 꺼내놨답니다. 바지, 티셔츠, 셔츠, 그리고 그 타투 받는데 잉크가 튈 수 있으니까 검정 나시 이렇게 준비했고요. 한번 입고 와볼게요. 타투 브이로그인데 <laughs> 이런 거 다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답니다. 짜라잔! 끝! <laughs> 오늘의 오오티디 들꽃을 받기 위한 농부룩. 저는 이거 입었고 이거 입었고. 자, 포인트는 이 꽃양말. 타투를 받기 위해서 챙긴 디판텐, 그리고 해가 뜨니까 선글라스, 아, 우산도 챙겨야 되나? 이런 거 챙겼고 이제 곧 나갑니다. 이야, 가봅시다. 짜잔. 가서 목마를 수도 있으니까 이온 음료에 또 레몬물이 좋대요. 그래가지고 레몬을 타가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한 다섯 번 정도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. 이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아무도 없는데요. 왜 아무도 없냐? 동생은 독서실을 가고 엄마랑 이모는 나갔거든요. 가보겠습니다. 밖에 많이 덥다 그래가지고 지금 물 안 챙겨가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물 챙기고, 운동화는 뭐 맨날 신던 거 신지 않을까요? 일단은 너무 설레고 기대되고 후, 떨립니다. 아, 옷이 바뀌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약간 농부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 셔츠랑 이건 안 어울려서 농부 같은 셔츠를 입어봤어요. 꽃을 내가 재배한다. 약간 꿀벌 소유자다. 약간 이런 느낌. 그런 느낌으로 한번 꾸며봤답니다. 해보겠습니다. 잘 나오나? 어? 아, 생각, 어? 나 이렇게 계속 이렇게, 어? 어? 너무 계속 얼빠으로 찍었네? 아, 이렇게 나, 어, 요렇게네. 아, 또 초보 브이로그의 실수. 지금 이렇게 보이거든요, 제가 봤을 때. 와, 날씨 진짜 좋다. 오늘 비 온다고 그랬는데 누가. 짜라잔. 어.
어, 근데 부개역까지 걸어갈까? 음, 고민이구만. 하여튼 이따 봐요.
응, 더, 너무 더운데. 이거 진짜 너무 더워요. 잘 나오고 있나? 잘 나오나요? 모자 때문에 더운 건지 아니면 옷 때문에 더운 건지 아니면 날씨 때문에 더운 건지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냥 가는 중이랍니다. 아, 그리고 음료수 맛있어요. 와, 진짜 그거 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갑자기 또 떨리는데요. 아, 아니야, 할 수 있어. 와, 근데 날씨 진짜 좋죠. 짱 좋아. 날씨도 환영하는 나의 타투. 근데 이게 목소리가 잘 나오나 모르겠다. 잘 들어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요. 잘 찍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어... 와, 햇빛 이거 좀 오반데? 햇빛이? 선크림을 갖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선크림을 여러 번 바르는 스타일이 아니지만 진짜 피부가 다 익을 것 같아요. 저는 거의 다 부개역에 도착을 해버렸는데요. 한번 지하철역에 도착해서도 한번 찍어볼게요. 아, 이거 재밌네, 찍는 거. 아, 간역 도착. 나 저거 못하겠는데. 아, 어, 뭐야, 귀엽다. 이거는 아니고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와, 왜 벌써 이제 출발했는데 왜 벌써 지치죠? 아, 맞다. 시간은 열한 시 삼십팔 분입니다. 가보자고.
열차 안에는 교통약자와 장애인, 임산부, 영유아를 동반한 고객 등 열차 이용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교통약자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특히 겉으로 표시가 나지 않는 초기 임산부를 배려하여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어? 여기 맛있네. 너무 일찍 도착해버렸다. 한 시 예약인데 지금 시간?
와, 짱 덥다. 와, 덥다. 짠, 합정 도착. 와, 여기가 어디죠? 뭐야? 아, 아, 지도 봐야 되는구나. 이걸 쭉 가면 된답니다. 한 칠 분 정도 걸어가야 된다고 나오는데 지금 한 지금 시간 열두 시 삼십일 분. 이렇게 쭉 내려가면 돼요. 어? 세븐일레븐이 있는데요. 와, 너무 더운데요? 진짜. 와, 근데 약간 여기 연남동은 이렇게 후후, 골목들이 참 이쁜 것 같아. 뚜두둔. 약간 골목이라서 아무도 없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답니다. 되게 많아요. 저기 엠엠엘지. 오, 오, 처음 봐. 부끄러. 아, 다들 브이로그를 어떻게 찍는 거야? 나는 좀 힘든데. 생맥 먹고 싶다. 뭐야? 네, 그 미니언즈 런이 오늘이었나 봐요. 맞아, 그거 저도 뛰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고 그리고 티켓팅을 해야 됐어가지고 제가 그 시간대를 까먹어서 티켓을 못 구했지 뭐예요? 그래서 못했어요. 일단은 너무 덥고요. 오! 말차 막걸리. 미쳤다. 맛있겠다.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? 말차 막걸리다. 먹으러 올 분. 뭐야? 귀엽다. 빈티지 코리아 바비큐. 귀여운 자식. 도착을 했는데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어떡하지? 너무 더워가지고 못 기다리겠어요. 나는 들어가 볼게요. 아직 시작 전입니다. 전사했어요. 와, 짱 귀엽다. 개 아프다. 굉장히 아프고요. 짱 아파요. 너무 조용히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. 두두두. 근데 너무 이쁘다. 오, 오, 핏물이 흐르고 있어.
넌 사실 안 땡김. 와우. 짜라잔. 오랜만에 망원동 와가지고. 어? 아, 맞다. 내 선글라스 내가 뒤로 썼지? <laughs> 너무 창피한데요. 오랜만에 망원동 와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어글리 베이커리에서 맘모스빵을 샀습니다. 타투한 기념으로다가 인생 네컷 한번 찍으려고 포토이즘으로 가고 있어요.
찍어 뭐로 해야 될까요?
음.
원래는 운동해서 피곤하고
하하.
다, 다 웃긴데? 웃긴데 뭔가.
이제 집 가는데 어, 필름이 좀 이상한데? 이렇게 됐어. 우글우글 잔치 오버예요. 짜라잔. 어, 아침 먹고 점심 못 먹고 타투를 받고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어지럽고 그래서 급하게 아이스크림을 사 먹고 가는 중인데요. 살 것 같아요. 아, 따옴 수박바 굉장히 맛있습니다. 빨리 집에 가서 씻고 자야지. 제가 이거를 언제 편집할지 모르겠는데요. 아마 그냥 영상만 짜집기 할 수 있어요. 맞아. 타투 하고 오니까 이렇게 하늘이 굉장히 거뭇거뭇하더라고요. 오늘 우산도 안 가져갔는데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참 다행입니다. <laughs> 바이바이.